안녕하십니까, 김효석 교수입니다. 쇼핑의 기술 오늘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이 시간은 어, 여러분들에게 쇼핑을 잘하는 방법, 또 바가지 쓰지 않는 방법, 또 상품을 고를 때 어떤 점을 봐야 되는지 상식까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시간에는 어, 여러분이 아마 쇼핑을 갈 때 어, 좀 싸게 사고 싶은 마음이 대부분일 거예요. 쇼핑의 어떤 기본은 좋은 상품을 합리적인 가격에, 아, 이게 기본입니다. 좋은 상품을, 나쁜 상품을 비싸게 사고 싶은 사람은 없어요. 또 좋은 상품을 싸게, 물론 싼 것도 좋지만 여기서 자칫 실수하시면 싼 것만 찾으러 가다 보면 분명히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사셔야 돼요. 세상에 공짜란 건 없습니다. 어떤 사람도 내가 삼만 원에 사와서 삼만 원에 파는 사람 없습니다. 적정한 마진이 붙어야 돼요. 이건 인정해 주셔야 되거든요. 그 마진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자꾸 하다 보니까 어, 속는 거예요. 사기를 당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적정한 마진은 여러분 인정해 줄 수 있는 그런 매너가 있으셔야 돼요. 먹고 살아야죠. 유통하는 회사도. 하지만 마진을 기본적으로 뭐 이십 퍼센트, 그래 삼십 퍼센트까지는 괜찮다고 해요. 하지만 이거를 오십 퍼센트 또는 백 퍼센트를 가졌을 때는 그거는 바가지죠. 어, 그건 나쁜 거죠. 어, 그래서 그런 바가지를 쓰지 않는 방법, 음, 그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쇼핑을 갈 때, 어, 여러분들 나름대로 이제 머리를 쓴다고, 어, 가격 조사를 할 겁니다. 특히 남자분들이 이런 오류에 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어, 내가 어, 뭐 디지털 카메라를 하나 산다. 아, 내가 캠코더를 하나 산다. 그러면 인터넷을 쫙 뒤집니다. 음, 뒤집니다. 그래서 어, 뭐 씨 육육육공이야. 씨 육육공이라는 디카가 있어. 아, 보니까 어, 이십삼만 원에 이십삼만 원에, 야, 그래 최저가가 이십이만 원 팔천 원 정도 되는구나. 그럼 내가 현장에 직접 가면 택배비 빼고 그래서 한 이십이만 원 정도에 사지 않을까. 그리고 돈을 한 이십삼만 원을 준비해 가죠. 아, 인터넷 최저가가 이십삼만 원이니까 어, 이십삼만 원이니까 가요. 그래서 쭉 돌아봅니다. 그 디카 매장 가가지고 용산이라든가 뭐 전자상가라든가 쭉 가서 봐요. 물어보니까 대부분 인터넷보다 비싸거든요. 이십사만 원, 이십오만 원 그래요. 사실을 가면 오히려 인터넷보다 비싼 경우가 있어요. 하지만 그 사람들이 주장하는 건 뭐냐? 택배비 들어가잖아요. 그리고 또 뭐 에이에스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 저희는 뭐 찾아오면 해드리잖아요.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합니다. 그런데 유독 어느 집 가니까 이십삼만 원 하는 디카가 얼마에 보셨어요? 글쎄요, 뭐 제가 예산 얼마야? 그러다 갑자기 이 사람이 그럽니다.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이십일만 원에 드릴게요. 이래요. 어, 야, 전부 다 이십삼만 원 하는데 이 집은 이십일만 원에 준다네? 혹 하잖아요. 들어옵니다. 여러 가면 안 들어가겠어요? 들어옵니다. 아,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이십일만 원 드릴게요. 그리고 이 디카 맞죠? 이렇게 얘기합니다. 아, 맞습니다. 아, 이건 샘플이고, 아, 이, 그, 새 제품은 저기 창고에 있으니까, 아, 가지러 사람을 보낼게요. 뭐, 갔다 오는 동안에 커피 한 잔 드세요. 그리고 이제 커피를 줍니다. 커피 마시면서 뭐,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죠. 그 창고가 좀 머니까 좀 시간이 좀 걸리니까 좀 기다리세요. 그리고 물어봅니다. 씨 육육공을 왜 사시려고 그러세요? 그러면 이제, 아, 제가 뭐 친구가 썼는데 좋다 그래가지고, 아니면 인터넷 뒤지니까 좋다 그래서, 아, 그래요?
글쎄, 그 카메라가 좋기는 한데 렌즈가 좀 어두워요. 그래서 이렇게 어두운 데서 찍으면 조금 이렇게 노이즈가 생기고 문제가 있어서 요즘은 씨 육육공 잘 안 찾는데 이러면서 슬슬 씨 육육공에 대한 흠을 잡습니다. 흠을 잡아요. 그리고 그게 이게 배터리를 좀 빨리 먹어요. 그거는 아마 잘 모르셨을 거예요. 다른 카메라는 한번 충전하면 육 개월, 아, 뭐 육, 한 일주일은 쓰는데 얘는 아, 내가 써보니까 이틀 넘기기가 힘들더라고요. 이러면 여러분 마음이 어떻습니까? 아, 이 사람은 전문가고, 이 사람은 이 집은 제일 싼 집이고, 어? 전자상가에서 이 다른 데 이십삼만 원인데 이십일만 원을 준다니까 얼마나 싼 집이야. 그러니까 이 사람을 신뢰하게 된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슬슬 얘기합니다. 씨 육육공 말고 신제품이 나왔어요. 근데 그거 아세요? 가전제품은 신제품이 나올수록 성능은 좋아지고 가격이 낮아지는 거? 어, 이게 어제 출시된 제품인데 이러면서 쓱 뭐 하나 꺼냅니다. 기다리면서 한번 보세요. 그리고 디자인도 괜찮고, 어, 뭐 괜찮아요. 그러면서 또 들이댑니다. 요거는 내가 이십만 원에 드릴 수 있어요. 아, 이, 나는 이십삼만 원을 갖고 왔어. 어? 근데 이십일만 원에 살려고 그랬는데, 어, 또 이십만 원에 신제품을 준대. 그럼 삼만 원에 한 여유가 있잖아요. 이, 이만 원 정도 돈이 남잖아요. 그럼 얘기합니다. 이걸 사시고 차라리 여기다가 이제 제가 풀세트로 뭐 메모리하고 뭐 해갖고 쫙 해갖고 내가 한 이십이만 원까지 해드릴게. 아, 오늘 뭐 또 이렇게 오셨으니까 또 내가 또 인상도 좋고, 아, 그러니까 해드릴게. 내가 특별히, 어, 해드릴게. 이러면 사람 마음이 벌써 씨 육육공은 마음이 떠나 있어요. 여기에 이제 마음이 혹하고서, 어, 풀세트 준다 그래갖고 이제 삽니다. 사갖고 이제 하, 기분 좋게 집에 오죠. 그리고 얘네 잘 샀나 보다 그러고 인터넷 검색을 해보면 인터넷 최저가가 그 카메라가 십팔만 원 이런단 말이에요. 십구만 원 <laughs> 이런단 말이에요. 때는 이미 늦었어요. 아, 후회하면 늦었습니다. 그 들고 가봐야 환불 안 해줘요. 아, 환불 안 해줍니다. 제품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니까. 이렇게 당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. 대부분이다. 이게 그 디카에만 한정된 것이 아니고요. 그릇, 뭐 각종 그, 그 이런 그 시장에서 횡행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얼마에, 뭐 얼마에, 뭐 얼마에 물어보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딱 내가 예상된 가격이면 들어가서 거기서 속된 말로 <laughs> 쇼부를 쳐야 돼요. 만약에 여러분이 그 씨육육 가지러 갔잖아요. 끝까지 버티고 기다려보세요. 아, 그 이십일만 원에 주신다면서요. 제가 그런 적이 있습니다. 한번 괘씸해가지고 끝까지 기다렸어요. 끝까지 기다렸어요. 그랬더니 어떻게 나오겠습니까? 좀 이따가 그래요. 아, 이게 재고가 없대네? 아, 떨어졌네. 아, 이거 이십일만 원에 드리려고 그랬는데 없어요, 물건이. 이러고 발 빼요. 왜? 나오는 가격이 그 가격이 아니거나 이십일만 원이 원가거든요. 미쳤어요, 원가 주고 팔게. 안 팔거든요. 어, 밑지고는 안 팔거든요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혹자는 정말 자존심이 센 업자라면 그 가격에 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없다고 오리발을 내밉니다. 아, 단종됐다고 오리발을 내밀고 그래요. 아, 그릇 살 때는 어떠는 줄 아세요? 그릇을 사러 가잖아요. 제가 이제 혼수 준비하느라고 아내하고 같이 그 남대문 시장을 다녔거든요.
다 그런 건 아닙니다. 어느 그릇 가게 가니까 아, 뭐 그냥 들어오라 그러더니 사람 보냈대요. 어, 뭐 되게 싸더라고요. 그러더니 뭐 있는 거 없는 거 다 꺼내놓고 막 전부 늘어나요. 구, 구경 한번 해보시라 그러고 막 전부 까놔요. 그리고 그 내가 사러 갔던 그 그릇을 막 흉을 봅니다. 아, 그게 뭐 문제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지금 반품이 많이 들어오고 막 이렇게 흉을 봐요. 그러면서 다른 걸 막 보여줍니다. 막, 막 이렇게 두들겨 보기도 하고 막 그래요. 끝까지 버텼어요. 그거 주세요. 그거 주세요. 그랬더니 없대요. <laughs> 자, 이런 데에 속지 마세요. 아, 자, 그렇게 손뼉도 이렇게 치면 소리가 난다고 여러분이 너무 지나치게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깎으려고 하니까 상인들도 그런 수법을 쓰는 겁니다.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. 좋은 쇼핑이란 좋은 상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사시는 겁니다.